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항상 언젠가는 내 인생의 끝이 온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단순한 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판단받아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사셔야 됩니다. 주님 앞에 가고 싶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도착했을 때 들어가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적인 하나의 명제가 있는데 종말론입니다. 그래서 신앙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종말론적 신앙. 언젠간 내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게 될 텐데, 저와 여러분이 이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며 신앙생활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 생활 하지 마십시다. 신앙생활 합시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장례를 많이 치르지 않습니까? 예외 없이 어느 주에나 장례를 치르게 되면서 세상 떠나는 사람들을 봅니다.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그때를 맞이하면서 오라 하시면 가야 됩니다. 두꺼운 성경책의 결론이 뭔지 아십니까? 요한계시록 22장 마지막에 이렇게 말하죠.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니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두 가지 말씀입니다. 주님은 속히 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오십시오. 주께서 오늘 가자고 하면 아무 말 없이 가야 되는 게 인생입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 서야 됩니다. 그리고 판정받아야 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인지 악하고 게으른 종인지 어떻게 준비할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이 주신 음성을 함께 들으면서 남은 인생을 바로 정립하고 달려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는 언젠가는 심판대 앞에 서야 됩니다. 사람의 삶에서 부정할 수 없는 거, 한 번쯤은 죽어야 됩니다. 대비를 하든지 안 하든지 간에 사람은 죽어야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 심판이 있다. 사람에게는 하나님 형상 가졌기 때문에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준비가 됐는가? 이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명확히 말씀했습니다. 다시 온다. 본 그대로 오겠다. 왜 오시겠다는 거예요? 심판하러. 의인과 악인을 가르려고, 알곡과 가라지를 나누려고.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다. 고난 위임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하나님이 위임한 고난으로 우리를 심판하십니다. 그러면 누구도 예외 없이 그분 앞에 서야 됩니다. 성경의 말씀은 어느 누구도 예외 없다.
다 심판받아야 된다. 높낮이 관계없이, 갖고 못 가진 거 상관할 거 없이, 부자도 나사로도 다 재판받아야 된다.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 다 드러나게 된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숨을 수 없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다 드러나는 것 문제 아니라 누구도 변명할 수 없답니다. 둘째는 예고를 해주십니다. 갑자기 심판하는 게 아니라 예고하고 예고하고 예고합니다. 합니다. 예고는. 그래서 징조가 있답니다. 자연의 재해가 있고 때로는 질병이 있고 환난이 있을 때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죠. 1월 성신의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공고하리라. 저는 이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때로는 지진 같은 걸 보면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게 무슨 하나님의 징조냐? 저는 징조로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이 일을 통해서 아, 언제라도 주님 나라 갈 수 있다. 그리고 나를 돌이키는 계기가 된다면 그 징조로서 마태복음 24장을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벌어져도 나를 돌이킬 기회를 갖지 않는다면 그에겐 징조가 아닙니다. 끊임없이 보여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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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도 나고 기근이 나고 다 나도 세상에 어디 그런 게 있냐고, 심판이 어디 있냐, 그게 무슨 경고냐. 그리고 살면 그리고 죽는 겁니다. 그리고 주 앞에 서야 됩니다. 징조의 징조. 더 중요한 징조가 뭔지 압니까? 성경 말씀이 계속 우리에게 얘기해 주십니다. 심판날이 있다. 읽을 때마다 얼마나 많은지. 너 준비됐느냐? 준비됐느냐? 말씀으로 주십니다. 또 고민할 거 없잖아요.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안 말하십니까? 성령님이 여러분 가끔 질책 안 하십니까? 셋째로, 그래서 경고를 받고 구원받는 자가 돼야 됩니다. 언젠가 딱 설 겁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더디 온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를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 오늘도 참아주시고 참아주시고 내 모습 지금 그대로 맞이하면 안 될 거 하셔서, 자, 회개하며 삽시다. 털며 갑시다. 씻는 거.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상 주시겠답니다. 잘해서 상 주는 게 아니고 씻어서 상 주겠답니다. 못한 거 많지만 그래도 주님이 내게 상 주시겠답니다. 상 받는 자가 돼야 됩니다.
로마서 2장에 말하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할 것을 구하는 자에게 영생으로 하시고. 오늘 우리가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 점점 갈 때마다 내 죄는 멀어집니다. 그러나 고백하지 않는 한 내 등에 붙어 있습니다. 성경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분명하게 선언하면서 너 준비 안 되면 그때 다 청산해야 돼. 그때 청산하지 말고 미리 다 정리하고 와라. 나는 상만 준비할 테니 너는 상 받지 않을래? 이런 질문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그렇습니다. 언젠가 만나게 될 때 그냥 부족하지만 그래도 씻다 왔습니다. 죄 씻음이 정말 좋은 게 믿어져야지 죄 짓는 사람에게 가서 죄 씻자고 전도할 수 있어요. 왜 사람들에게 길에 서서 피켓 들고 전도합니까? 용서가 믿어져야 되고 천국 가는 게 좋아야지 예수 믿으라고 왜 얘기해야 됩니까? 서야 될 때가 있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순례의 길 갑시다. 힘차게 갑시다. 그 대신 다를 거 없이 최소한 털면서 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